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술선수 요즘 궁사 키우고 있죠? 근데 궁사를 이제 약간 클래식 감성으로 타라의 남자 옷으로 바꾸긴 했는데, 이게 아무리 감성이 감성이지만 영 없어 보여요. 근데 오늘 이제 29주년 그 운동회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거기서 주술선수가 바람운동회 의상을 받았거든요. 이게 상자에서 안 까기만 하면 계정 내에서 캐릭터 교환이 됩니다. 그래서 궁사한테 주기로 했고요. 겸사겸사 리뷰 영상을 찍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이거를 넘겨주는 것조차도 포함시켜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같은 계정이거든요, 둘이. 우리 해부 어서 오세요. 그래서 여기 의상 상자 그냥 3만 점으로 두 번 해도 돼요. 각 게임 이벤트 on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넘겨줄게요. 그리고 넘겨주고 나서 이제 궁사 쪽 화면으로 넘어가서 할렘 할로윈 다시 어서 오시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지금 없어 보였거든요, 지금. 자, 까볼게요. 자, 아래 의상 중 색상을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습니다. 교환 불가 상태로 획득이고요. 청군, 백군. 여러분들 솔직히 백군이 인정 아닙니까? 백군 인정? 솔직히 파랑 티는 아니잖아. 에? 흰 티에 파랑 바지는 입어도 파랑 티에 흰 바지 입습니까? 인정이야, 노인정이야? 백군이 무난하죠. 흰 티에 파랑 바지 입잖아요, 일상에서도. 근데 일상에서 파랑 티에 흰 바지 입습니까? 저는 백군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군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의상은 무제한이에요. 무제한. 쫄어? 2025 29년. 자, 해서 아! 귀여운데? 좀 아쉬운가? 좀 아쉽습니까? 근데 비율이 살짝 이상한데요? <laughs> 아, 비율이 살짝, 그죠? 비율이 살짝 이상한데? 그죠? 그쵸? 비율이 살짝 이상하지 않나요, 이거? 너무 다리가 짧은 것 같은데?
머리랑 안 어울리는 건가? <laughs> 그래도 얘보단 나아요. <laughs> 그래도 얘가 낫나 오히려? 쟤보다는 뭔가 돈 쓴 캐릭터 같긴 함. 인정? 다른 분들 착용한 거 보니까 이쁘던데 왜 주술 선수만 이렇습니까? 이게 머리 때문에 그런가? 일본 체육복 같아요. 저 머리를 바꿔야 되나? 머리가 문제야? 어? 그러게 이 머리 스타일이 문제다. 머리 스타일이 문제네. 그죠? 그죠? 머리 스타일이 문제인가? 이게 원래 머리 내리면 머리가 커 보여. 근데 잠깐만요. 저 운동에 가보자. 왜 이러지? 체육복 입은 사람도 어딨어? 얘는 NPC. 딴 사람들은 머리가 작네. 아니 그래도 있어 보이긴 한다. 그래도 캐시스럽잖아요. 그건 인정? 비율은 똥망이어도 머리가 작네. 아니 진짜 왜 이래? 윗옷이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 이래? 아니 그래도 캐시스럽긴 하잖아요.
<laughs> 캐시스럽다고 하세요, 빨리. 타라의 남자 옷보단 낫잖아요? 에? 얘보단 낫잖아. 얘가 낫나, 오히려? 아! 어깨 차이네. 얘는 어깨가 있잖아. 야, 이래서 운동이 중요하구나. 어깨 차이네. 그죠? 이봐. 그죠? 얘는 비율이 좋잖아. 어깡에다가. 인정? 어깡의 비율이 좋잖아. 다리도 길고. 근데 갑자기 다리가 짧아져. 8,000점 껌이에요? 비율이 안 좋다, 이게. 하여튼 이렇게 바람 운동의 의상 백군 리뷰를 해봤고요. 그닥 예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부캐릭터 주시는데 참고를 하시고요. 고생하셨어요. 그러니까 옷 입으면 어깨가 줄어들어요. 얘는 이렇게 어깡인데. 자, 이상 주술티비에 올렸습니다. 코인을 바람 운동의 의상 바꾸면 됨. 그래도 물어보시는 거 보니 이쁜가요? 저는 비율 똥망이라 고민했는데 영상 보고 해봤었는데. 아, 귀여워요? 다행입니다. 얘는 어깡인데 어조비됨. <laughs> 그래도 귀엽다니까 다행입니다. 자, 이상. 그래도 귀엽답니다, 여러분들. 귀여운 것도 잘 어울려요. 고맙습니다.
이상 그래도 귀엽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자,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고맙습니다. 지금 올릴게요. 좀 걸려요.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 어떤 거 말하려다가요? 아, 이거 받는 곳을 그러면 얘기는 해드려야겠네. 여기 운동회 상단, 거북 상단 주인한테 누르고, 자, 주술티비로 보여드릴게요. 그거 보여드려야겠네. 왜 접속 중이야? 아, 접속 중이구나. 어떤 거요? 자, 보여드릴게요. 불멸 황용 모았던 거 모은 거 깠는데 3번 만에 떴어요? 팔면 되잖아요. 통합에다가. 아, 아깝네. 통합에 팔면 되잖아요. 정령석이 떴어요? 통합에 팔면 되잖아요. 그죠? 통합에 파시죠. 아, 다행이네. 너무 좋아요. 거래소에서 통합. 잠깐만요. 여기 거북 상단 주인에서 취급하는 상품 보고 싶어요 해서 여기 있습니다. 바람운동의 의상상자, 여기를 통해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